직업에 대해 얕고 넓게 파고드는 전직업 카룻돌이 컨텐츠, 이번에 소개드릴 직업은 팬텀입니다. 팬텀은 다재다능한 util과 간단한 평딜이 특징적인 캐릭터로 최근 상향 패치 이후 꽤 많은 유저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는 직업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아는 팬텀의 운용법과 간단한 딜 사이클, 그리고 실전 보스전에 대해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템 세팅입니다. 큰 틀은 일 아케인 이카롯 오앱솔에 방어구 주옵은 평균적으로 팔십에서 백 급, 잠재는 평균적으로 윗장 구 퍼센트, additional 공십을 쓰고 있습니다. 반지는 실블링 고피아와 코스모스링, 그리고 시드링으로 삼 레벨 크라이시스 에이치엠링과 삼 레벨 리스크 테이커링을 쓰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무기류입니다. 먼저 무기입니다. 아케인 쉐이드 이추옵의 십오 한작 공삼 밤 십오와 additional 공삼 퍼센트입니다. 아케인 쉐이드 무기에 큐브를 돌리는 게 부담이 높기도 하고 방무 한 줄을 수급하면서 블루밍 마약 기준 방무 약 구십삼 퍼센트, 마약 없을 때 방무 약 구십 퍼센트로 카베를 잡기에 적정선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보조는 공육 방 십오에 additional 깡공 십팔을 쓰고 있습니다. 엠블렘은 공격력 구 퍼센트를 기용 중입니다. 아케인 심볼은 여로 칠 레벨 추추 오 레벨로 총 천육백의 심볼 stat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또한 영상 촬영 시점에서 블루밍 버프와 몬스터 라이프를 통해 이 정도의 추가 스펙을 확보했습니다. 어빌리티는 첫 줄 보공에 둘째 줄 유니크 상추됨, 그리고 셋째 줄 에픽 버프 지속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파이널 컷의 가동률 특성상 어떤 방법으로든 버프 지속을 확보해주는 게 좋은 직업입니다. 강화 코어는 얼티밋 드라이브와 느와르 카르트 이십육 강에 템페스트 오브 카드와 로즈 카르트 피날레 십삼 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차후 레벨업을 하게 되면 느와르 카르트의 레벨을 우선으로 강화해줄 예정입니다. 그리고 오차기는 조커 십구 레벨, 블랙잭 십오 레벨, 마크 오브 팬텀 십구 레벨에 리프트 브레이크 십오 레벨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먼저 조커입니다. 수많은 카드를 던져 극딜을 넣은 뒤 카드 한 장을 뽑아서 임의의 버프를 제공합니다. 팬텀의 주력 극딜기이며 이십오 레벨 달성 시 키다운 시간이 일 초 늘어납니다. 다음으로 블랙잭입니다. 보스에게 유도되는 카드 세 장을 던집니다. 짧은 시간이 지나면 카드가 터지면서 막타딜을 넣습니다. 주력 짤딜기로 운용합니다. 다음으로 마크 오브 팬텀입니다. 대상이 된 적의 뒤로 이동하고 잠시 후 폭발하는 짤딜기입니다. 한방딜은 높으나 즉발성이 낮으니 딜 로스가 예상될 때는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리프트 브레이크입니다. 긴 선딜을 자랑하는 광역기입니다. 선딜이 긴 리프트 브레이크와 즉발성이 낮은 마고펜을 함께 사용하고 딜이 들어가기 직전에 힐 디버프를 넣어 최종댐을 증폭시킨 뒤 즉발성 높은 짤딜기인 로즈 카르드 피날레로 마무리하는 리마킬로 콤보가 짤딜 콤보로 유용합니다. 오 차 강화 우선순위를 이야기하기에 앞서 이 캐릭은 블랙잭 상향 전에 코강을 마쳤습니다. 조커 이십오 레벨에 딜타임 일 초가 붙어있지만 네 개 오 차가 전부 매력있는 팬텀의 특성상 한쪽에 몰빵치기 애매합니다.
메인 극딜기인 조커를 일 순위에 두고 리마킬로 콤보가 매력적이어서 리프트랑 마고펜을 적당히 올려봤는데 리프트가 좀 약해서 리프트 강화를 멈추었습니다. 이후 블랙잭은 적당하게 다른 세 스킬이랑 구색 맞추는 느낌으로 올렸는데 이번 패치를 통해 떡상해버렸죠. 팬텀을 한 캐릭 더 키운다면 조커와 블랙잭, 마고펜을 비슷비슷하게 올리고 리프트는 살짝 구색만 맞춰줄 듯 합니다. 비율로 따지면 삼 대 삼 대 삼 대 이 정도가 되겠네요. 평딜에 특출나게 어려운 건 없습니다. 깡월드 키다운에 풀마다 블랙잭과 리마킬로가 전부죠. 조금 더 해봐야 카벨에서 트와일라이트 반깡 묻히기 정도가 있습니다. 로카피는 리막이랑 쿨이 살짝 안 맞으니 굳이 집착하지 않아도 무방합니다. 이렇게 딜 사이클 자체는 매우 단순한 팬텀이지만 팬텀의 경우 스킬 세팅이 다양해서 딜 사이클보단 스킬 세팅과 전략을 위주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테모카와 페파 스킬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얼드 퍼뎀 백이십 퍼센트 시절에 테모카 사용 딜 사이클이랑 미사용 딜 사이클의 화력 차이가 약 오 퍼센트 정도 난다는 이야기를 듣고 테모카를 강화 우선순위에서 아예 배제했습니다. 원래 목표는 탤런트 오브 팬텀 시프트 투와 얼티밋 드라이브 그리고 느와르 카르트를 강화하는 삼중첩 삼 코어였으나 팬텀이 자코어가 너무 많아서 테모카와 느와르가 섞인 빌드로 대충 타협봤습니다. 거기다가 얼드 퍼뎀이 또 어느정도 상향을 먹은 이후로 테모카의 메리트는 그냥 피에르에서 backloading 딜을 넣는 게 전부라고 판단했습니다. 펜스파인텀의 경우는 저차수 테로펜의 높은 코강 계수에 의의를 두기 때문에 육십 강을 찍으면 글디딜이 얼드딜보다 셀 수는 있겠지만 적어도 그게 코강 미완성 상태에서는 아닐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보스에게 근접한 상태에서 조커를 사용하면 타수의 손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유가 있다면 어느 정도 거리를 벌려서 조커를 사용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게 순간무적을 동반하는 패턴에서 조커를 쓰면 조커 카드가 죄다 증발합니다. 카벨에서 bind 없이 조커각을 보는 경우는 크게 불 패턴, 독 패턴, 그리고 순 패턴일 텐데 이 중 불 패턴과 독 패턴에는 순간무적이 빈번하게 있으니 bind 없이 깡으로 조커를 날리는 경우는 bind를 동반한 조커에 비해 딜 로스가 심합니다. 그 외에도 조커의 딜 로스를 유발하는 순간무적을 동반하는 패턴으로는 매그너스의 칼 돌리기, 블킨의 빨아들이기, 피에르의 우산 찌르기 등이 있습니다. No bind 조커가 상대적으로 약한 건 당신의 잘못이 아닙니다. 에이치엠을 쓰는 캐릭터의 특성상 에이치엠 tactic이 매우 중요합니다. 헬스컬링, 리밋링, 레투다, 에르다노바의 일반적인 도적의 tactic과 함께 팬텀만이 사용할 수 있는 헬스컬링, 리밋링, 레투다, 하이퍼바디, 파이널 컷 tactic이 있습니다. 이 깡 에이치엠 tactic 덕분에 팬텀이 엄청 매력 있습니다. 원래 리스크 테이커 기용을 기준으로 카벨 삼 분 컷 정도로 스펙을 맞췄는데 에이치엠을 맞추고 나니 극딜이 너무 세져서 클리어 타임이 비약적으로 감소했습니다. 극한의 가성비를 자랑하는 삼 에이치엠 써보세요. 기본적인 설명이 끝났으니 이제 본격적으로 주간 보스를 잡으러 가봅시다. 먼저 카오스 벨룸입니다. 에르다노바를 이용한 크라이시스 에이치엠을 발동시킬 준비를 해줍니다.
bind를 걸고 조커 프리트를 시킨 뒤 리마킬 콤보를 넣어줍니다. 마고펜의 낮은 즉발성으로 인해 막타딜은 들어가지 않는 모습입니다. 독 패턴을 볼 여유도 없이 순 패턴에 진입했고 리마킬 콤보의 쿨 타임이 돌아서 바로 리마킬로를 넣어줍니다. 이후 무빙 속도의 안정성을 이용해서 최대한 평딜을 우겨 넣어줍니다. 클리어 타임은 약 일 분 후반대가 나왔고 마고펜 프리트 각을 재지 못했기 때문에 리프트 브레이크의 점유율이 상대적으로 높게 나왔습니다. 마약에 빠지면 이 분 중후반 정도가 예상되네요. 다음으로 카오스 핑크빈입니다. 하이퍼를 세크로 생티티로 바꿔준 뒤 선쿨이 돌자마자 리스크 테이커를 시전하고 조커를 통해 석상을 마무리해줍니다. 이후 세크로 생티티의 무적 시간을 활용하여 안정적으로 두 마리를 잡고 무적이 빠지면 하이퍼를 불스아이로 스위칭해줍니다. 공반을 쓰는 세 번째 핑크빈에게 내가 훔치지 못하는 건 없다는 걸 보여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하드힐라입니다. 블랙잭과 리막로 콤보를 이용해서 순식간에 잡아줍니다. 에르다노바 없는 에이치엠 조커를 위해 하이퍼바디를 유지했는데 조금 더 빡빡한 운용을 위해서라면 여기서는 힐을 들고 가도 괜찮겠네요. 다음으로 블러디퀸입니다. 깡 에이치엠 조커 공식대로 크라이시스 에이치엠 링을 준비해줍니다. 파이널 컷 이후 물약을 먹고 블랙잭, 리막과 조커 풀딜, 그리고 약간의 평딜로 마무리해줍니다. 극딜기의 쿨이 매우 길게 남았으니 다음은 카오스 피에르입니다. 리막 콤보를 넣었는데 모자가 한 번에 맞아주네요. 리마킬로를 아낄 거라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다행히 모자가 바로 맞아줘서 리막로 콤보로 잡아줄 수 있었습니다.
조커의 쿨 타임이 살짝 애매하지만 다음은 카오스 반반입니다. 조금 여유롭게 에이치엠 발동을 준비하면서 극딜 버프의 쿨 타임을 기다려줍니다. 불스아이의 쿨 타임이 돈 걸 확인한 후 크라이시스 에이치엠을 발동시켜 bind 컷 내줍니다. 다음으로 카오스 자쿰입니다. 처음부터 마법펜을 쓰면 팔이 모두 잘려나가서 골치 아파지기 때문에 마법펜을 사용하지 않고 깡얼드와 블랙잭 그리고 리프트 브레이크만으로 딜을 넣어줍니다. 이후 적당히 체력이 빠진 것을 확인하고 팔을 모두 잘라준 뒤 소울스틸로 공격 무시를 해제하고 마무리 지어줍니다. 하이퍼를 세크로 생티티로 스위칭한 뒤 세크로의 쿨 타임을 돌릴 겸 이지 시그너스를 잡아줍니다. 마지막으로 하드매그너스입니다. 블랙잭과 리마킬로의 짤딜을 통해 체력을 깎아줍니다. 이동형 속삭이는 어느정도 이속이 고정되어 있지만 얼드는 그렇지 않네요. 계속되는 위험한 운석 때문에 자체 해도가 빠졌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낙사로 운석딜을 씹어줄 걸 그랬네요. 하이퍼 쿨 타임을 기다리기 귀찮아서 다소 불안한 방식으로 헬존 스킵을 시도했습니다. 리마킬로 이후 조커로 마무리 지었는데 조커의 딜이 많이 남는 것으로 보아 나중에는 좀 더 높은 체력에서도 헬존 스킵을 시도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팬텀으로 카룻돌이를 마무리했습니다. 팬텀은 다재다능한 유틸리티로 무장한 직업이고 그 연장선으로 사전 준비가 어느 정도 자유로운 카룻돌이에서 극강 가성비 시드링인 크라이시스 에이치엠링을 삼 분마다 발동시킬 수 있는 직업입니다. 카룻돌이 직업 선정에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또한 최종 화면에 풀영상 링크를 업로드하였으니 팬텀 카룻돌이에 조금 더 관심이 있으시다면 참고하시면 좋습니다.